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한계시록 십 장 오 절로 칠 절에 있는 본문을 열겠습니다. 내가 본 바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 곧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요한은 요한계시록 십 장을 기록할 때 다니엘서 십이 장을 마음에 두었습니다. 다니엘서 십이 장은 마지막 때까지 이 예언의 말씀을 봉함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십이 장 칠 절에는 한 사람이 그의 손을 들고 세세토록 살아계신 자를 가리켜 맹세하기를 한때, 두때, 반때가 있을 것이라 하였습니다. 이 부분이 요한계시록 십 장과 다른 점이 있다면 다니엘서의 한때, 두때, 반때라는 암호 같은 구절을 요한계시록에서는 지체하지 아니하리니라는 구절로 대신하고 있을 뿐입니다. 이 한때와 두때와 반때는 중세시대를 가리키는 천이백육십 년의 예언적 기간을 일컫는 상징적 칭호입니다. 이 기간 동안 하나님의 백성은 적 그리스도 세력에 의하여 박해를 받았습니다. 이 예언적 기간은 에이디 천칠백구십팔 년 프랑스 혁명 사건으로 끝이 났습니다. 천사가 다니엘에게 설명한 것과 같이 이 세상의 종말은 이 예언적 기간이 끝난 후에 이르러 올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 장의 중심 내용은 하나님께서 다니엘서를 공개하시고 하나님의 마지막 기별인 하나님의 비밀이 세상에 전파되는 시점으로 우리를 안내합니다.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은 모두 정해진 한 시간에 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섯째 나팔 소리는 지구의 역사에서 마지막 사건들이 일어나려고 하는 시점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십구 세기에 성경을 연구하던 사람들은 인류 역사에서 자신이 어느 시점에 있는지를 알기 위하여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을 샅샅이 뒤졌습니다.
그들 중 몇 사람은 매우 신중히 연구한 끝에 다니엘서의 때에 관한 예언이 천팔백사십사 년쯤 마쳐질 것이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들은 지체하지 않으리라는 말이 당연히 세상의 종말과 예수님의 재림을 의미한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요한계시록 십 장 칠 절의 한 단어 그러나를 간과하였습니다. 여기서 그러나로 번역되는 헬라어의 독특한 단어는 영어의 그러나보다 훨씬 강한 대조를 의미합니다. 이 그러나라는 단어는 다니엘서의 때에 관한 예언이 세상의 마지막을 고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마지막 때를 가리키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다니엘서의 때에 관한 예언이 끝난 이후로 우리는 지구 역사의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언제 종말이 찾아올지 알 수 없으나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우리가 참으로 마지막 때를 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떻게 보면 별로 새로울 것이 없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마지막이 가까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더 깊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께서 부활 후에 곧 다시 오실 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먼저 복음이 세상 끝까지 전파되어야 할 것을 그들에게 설명하셨습니다. 십구 세기에 미국의 윌리엄 밀러의 재림운동에 가담한 사람들도 다니엘서의 때에 관한 예언이 끝나면 세상에 종말이 이를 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직도 마치셔야 할 사업이 있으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의 삶의 최종 목적은 그분이 옹호하시는 충성된 성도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님의 사명을 이루며 마지막 때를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